유티비에서 함께하는 세기의
대결!
대결! 웬일이야? 배돌아, 뭐 하러 왔어?
아, 요즘 펭수가 난리잖아요. 그쪽 시장이 어마어마하다는데 이 펭수 혼자 다 해먹는 건 너무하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같이 해먹으려고요?
아무래도 유티비에 공개되면 이제 배돌이의 시대가 열리는 게 아니겠습니까?
응. 그래, 우리도 일자리 찾자. 그치?
맞습니다. 콜.
아, 좋아? 아, 근데 오늘 뭐 하는지는 알고 왔어요?
아, 세계의 대결 MC잖아요.
그쵸?
쿠드롱 선수와 레펜스 선수의 경기로 화제가 되었던 바로 그 게임이요.
챔피언 포인트. 나오셨어요. 와. 그거 보고 왔구나. 발 살짝 담그려고.
담갔죠?
<laughs> 오늘 세기의 대결 2차전을 펼쳐주실 주인공들을 모시겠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진짜 오랜만에 봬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배돌이에요. 제 친구랍니다.
아, 네.
아, 귀여워. 안녕.
좋아.
좋아.
그 제 혓바닥.
혓바닥을.
네.
안 아팠어?
제 혓바닥.
안 아팠어? 깜짝이야.
혓바닥을 초면에.
깜짝 놀랐어. 이거 하면 말 못하는 거 아니에요? 혀 없어가지고.
쓸데없는 얘기하면 뽑으려고.
그때마다 뽑아주세요. 대한민국 대표 당구 선수 하면 딱 떠오르는 분, 당구 여제 김가영 선수. 아, 저번에 원샷 원큐 챔피언십에서 김재근 선수랑 뱅킹에서 바로 퇴근하셨잖아요. 그래서 너무 아쉬운데.
그렇죠.
와! 나이스! 와! 우리 김가영 선수 한 큐도 못 치셨어요.
갑니다.
<laughs> 오늘 어떤 각오로 오셨는지.
오늘도 역시 조기 퇴근을 목적으로.
응. <laughs>
짧고 굵은 게 좋은 거니까. 네, 제가 최대한 모두들 조기 퇴근할 수 있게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아. <laughs> 짧고 굵게.
<laughs>
너무 좋은데요? 그리고 당구 여신 서한솔 선수.
당구여신.
<laughs> 아니 근데 똑같았어요. 그때 그 뱅킹 하시고 바로 퇴근하셨잖아요.
네, 맞아요. 네. 사실 전철 타고 제가 여기 왔는데 전철 타고 여기 스튜디오 오면서 역에다가 큐를 놓고 내려가지고 제가 다시 갔다 온 그런 기억이 있거든요.
맞아, 맞아.
그래서 바로 다시 뛰어와가지고 이렇게 찾아온 기억이 있었어서 그렇게 2시간을 걸쳐서 여기 왔는데 제가 뱅킹만 하고 집에 갔다고.
2시간 걸려서 오고.
<laughs> 네.
나머지 일정 준결승 진출할 수 있는 네.
그죠?
오, 아, 더블 쿠션으로 득점, 득점!
아, 진짜?
와!
이겼어! 와! 큐는 잡지도 못하고 이렇게 끝나버렸네.
3쿠션 싸움이 아니고 뱅킹 싸움인 것 같아요.
그쵸? 이 정도면 뱅킹 싸움이죠? 그쵸?
제가 이러려고 당구를 쳤나?
5분에서 10분. <laughs> 이러려고 큐 가방 챙겼나.
<laughs> 그러니까요. 그래서 너무 아쉬운 기억이 너무 크게 남아서 오늘 그 아쉬움을 한을 풀고 갈 생각입니다.
그러면은 최대한 오랫동안 남는 걸로.
당구팀 화이팅!
조용히 해. 그래가지고
동네복 됐어.
자, 우리 당구 신동 김예은 선수.
잠시만요.
네?
뭔가 지금 잘못됐어요. 지금 당구 여제 나왔고요.
네.
여신 나왔고요.
네.
굉장히 기대하고 있었거든요.
그쵸.
지금 신동이라니요.
신동.
지금 제가 이제 20살 넘어서 어른이 돼가지고 뭔가 신동보다 좀 더 어른스러운.
아, 그쵸. 아니, 근데 댓글을 보니까 아, 김예은 선수 큐질 하는 거 보고 큐 치는 거 보고 아, 김예은 선수 빠따가 이렇게 댓글이 있더라고요.
네.
그래갖고 제가 생각했는데 큐티 빠따 어떨지.
아, 큐티 빠따.
큐빠?
안녕하세요.
큐티 빠따?
큐티 빠따 김예은입니다.
너무 좋은데?
마음에 들어요?
너무 좋은데요?
네, 좋아요. 큐티 빠따?
한번 댓글로 한번 제 별명 좀 지어주세요. 제가 좀 마음에 안 들면 그냥 팅커벨로 가겠습니다.
댓글 부탁드려요. 팅커벨 막아주세요. <laughs> 여러분, 팅커벨 막아주세요. 자, 오늘 이렇게 세 분을 모시고 저희가 세기의 대결을 진행할 건데 게임 룰은 세 명이서 3쿠션 게임을 진행하시는데요. 룰은 기존의 3쿠션 게임과 동일하고요. 먼저 7점을 득점하시면 승리하시는 거고요. 3승을 하시는 분이 최종 우승자가 되세요. 하지만 유티비니까 뭔가 다른 게 있겠죠? 자, 배돌이 장애물 가져다 주세요.
바빠.
여기 있어요. 아, 오늘 첫 출근이어가지고 첫 출근이야. 여기에요. 여기. 각 라운드마다 이 장애물. 자, 싫어요?
저 이거 싫어요. 이거 안 좋은 기억 있단 말이에요.
매 라운드마다 이 장애물을 한 번씩 사용하실 수 있는데요.
상대방 선수를 앞서가는 이 아니고
세요.
알고 계세요. 제가 할게요. 아, 나 지금 룰을 들은 적이 없는데 지금 이렇게만 들어도 알 것 같아, 이미.
알 것 같죠, 이미?
아, 난 다 외웠어요, 지금.
자, 셋이서 게임을 친다. 근데 누군가가 막 잘 달려. 그래가지고 방해를 하고 싶어.
맞아요!
그럼 한 다음에 딱 가서 보면 이제 방해 공작을 하는 거죠.
맞아요.
들어갈 길을 갖다 놓는 거죠.
맞아요. 막을 수 있어요. 근데 그 방해를 이 당구대 포인트 안에만 놓으실 수 있어요.
아,
혹시 그러면은 혹시 한 분한테 두 명 다 썰 수도 있는 건가요?
이 포인트 안에만. 응.
찬스를?
그쵸?
그러면 두 개 놓을 수도 있는 건가요?
그런 거 아.
그쵸. 한 명을 공격할 수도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가영 언니가 이제 혼자 치고 나간다. 그럼 우리가 해가지고, 우리가 해가지고 같이.
대신 우리 밖에서 보는 거야.
조심하시고요. 조심하시고요. 게임을 그럼 충분히 이해하셨죠?
네네, 이해됐어요.
그럼 저희 몸 푸는 막간 게임으로 4구 게임을 한번 진행해 볼까요? 막간 미니 게임으로 찬스 1회를 걸고.
오, 좋아요, 좋아요.
네.
네. 그럼 15점을 먼저 득점하시는 분이 찬스 1회를 가져가실 수 있는 거예요.
좋아, 좋아요.
네.
전 경기에서 찬스는 한 번 쓸 수 있고요. 찬스 1회를 걸고 미니 막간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순서는 가위바위보로 할게요.
오, 와우, 프로페셔널.
함께 셋이서. 자, 그럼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 좋다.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보! 늦었어! 애매하게. 안녕. 그럼 둘이서 같이 졌는데.
아니요, 1등, 2등, 3등.
아, 오케이.
순서 정해요.
맞다, 맞다.
오늘 MC 아니시죠? <laughs> 오늘 MC.
오리지널 4구 경기를 진행하겠습니다.
한 큐에 다 쳐도 돼요?
오, 당연하죠.
저 사고 안 쳐봤어요.
네. 한 큐에 다 쳐도 돼요?
진짜?
처음부터 3쿠션 배웠거든.
저기
대박.
아, 저기요.
그 직접 맞추.
저 당구 치잖아요.
오케이, 오케이, attention, attention!
집중 좀 해주세요, 진짜.
오케이.